코가 낮거나 작으면 좋은 재료이기도 하고요.
잘 들어야 돼요. 잘 들어야 돼요.
상처 회복이나 염증에 좀 취약할 수 있.
말을 안 들으시... 얘기를 듣다 보니까 급 궁금해진 내용이 있는데 이 코 수술을 하고 나면 코를 어떻게 파는지 궁금해요.
네.
코 수술을 하고 나면 코를 만지면 안 된다, 모양이 변한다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.
물론 수술 후 초기에는 좀 특별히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요. 어느 정도 회복한 이후에는 코를 너무 조심히 만져야 할 정도는 아니시고요. 그냥 편하게 음, 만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너무 무리해서 만지면 뭐 변형이 생기실 수도 있으니 너무 무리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.
옛날에는 이제 코 수술 안 했다고 좀, 좀 보여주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드는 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는 막 코를 막 이렇게 또 해도 된다고 하길래.
아, 네네. 그것도 이제 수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연고를 쓰냐에 따라서 좀, 예, 움직임이 다양할 수는 있는데요.
아. 음.
근데 어느 정도 막 그렇게 제약이 있진 않으시고 어느 정도는 다 가능은 하세요.
아.
요새는 다 자연스럽게 하시기 때문에요.
음.
네.
하품을 할 때도 조심을 해야 된다 막 이런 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, 코 수술하시는 분들 너무 제약이 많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네, 뭐 하품까지는 뭐 아닐 것 같고요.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회복하고 나시면, 네, 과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그냥 자유롭게 생활하시면 됩니다.
음. 그럼 원장님, 요즘에 워낙 이런 수술 말고도 코 관련 시술이 좀 많잖아요.
네.
필러를 맞았던 분들은 이제 코 수술 전에 녹이는 주사를 맞고 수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되게 아프다고 들었어요.
네.
그래서 그냥 수술해서, 제 생각에는 수술해서 수면 마취를 해서 자고 있을 때 그때 좀 녹이면 안 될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.
네. 네, 수술 과정 중에 녹이면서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근데 아무래도 좀 수술을 전에 미리 녹이시게 되면 이제 수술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으셔서 이제 수술 과정 중에 생기는 좀 변수를 좀 줄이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녹이는 걸 좀 권장해 드립니다.
음. 아. 하이코라는 시술을 저는 처음 들어봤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이 실을 넣어서 코끝을 이렇게 뾰족하게 만든다는 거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실을 넣은 시술을 했다면 이것도 뭐 녹이거나 뭐 제거를 해야 되거나 하는 게 있나요?
네, 그거를 하이코 시술 같은 경우는 이제 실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예, 실이 녹을 수는 없지만 이제 수술 과정 중에 이제 제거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음. 아.
근데 어차피 이제 코 수술을 하시다 보면 이제 그 실을 이제 만나게 되거든요. 그때 이제 수술하는 과정 중에 이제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원장님은 요 코 수술과 필러 중 하나를 선택하라 이렇게 딱 말을 하면 어떤 걸 좀 하실 것 같아요?
어, 사실 이제 필러도 이제 코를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요.
음.
근데 보통 이제 콧대 위주 그리고 일정 부분을 높이는 데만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제 사용 범위가 되게 제한적입니다.
음.
그리고 또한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흡수되고 또 그래서 반복적인 시술이 필요하고 또 모양의 변화가 좀 생길 수가 있는 단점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이제 수술을 원치 않는 분들은 이제 필러를 실행하고 있습니다.
필러를 할 때는 몇 분 정도 걸리나요?
주입하는 시간 자체는 길진 않으신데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미리 마취 연고를 바르고 좀 기다리시고 하셔야 되니까 시술 시간 자체는 길진 않습니다.
아. 그럼 요 코 수술이 좀 무서우신 분들은 필러를 뭐 하실 수도 있겠네요.
예, 그냥 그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 효과를 원하시면 이제 하실 수는 있으시죠.
음. 역시 명불허전 압구정 알파코다우신 친절한 설명이셨습니다.
네.
근데 원장님, 이제 저희 작가님이 촬영 들어가시기 전에 요 갈비뼈 쪽 늑연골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지인분께서 그 수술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저는 이 늑연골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봤거든요. 그래서 코 수술할 때 늑연골이라는 걸 사용하기도 하나요?
네, 늑연골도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좋은 재료이기도 하고요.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코 재수술을 할 때 이제 귀에 있는 연골이나 그 비중격에 있는 연골이 이제 부족한 경우에 늑연골을 쓰고 있습니다.
음. 아.
그러니까 이제 몸에 이제 사용할 연골이 좀 부족한 경우에 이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죠.
아, 재수술, 재수술의 경우에.
네.
네. 이 재수술을 아무래도 한번 했으니까 최후의 수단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 최후의 수단 치고는 이제 그분의 모양이, 코 모양이 너무 예쁘게 잘 됐더래요.
네. 네.
그래서 이 늑연골의 특징은 뭔지 좀 궁금해요.
예, 늑연골은 이제 우리 몸 연골 중에서 좀 제일 단단하다고 할 수 있고요. 그 양이 좀 많이 있습니다.
아,
때문에 이제 강한 힘을 줄 수 있어서 이제 코끝을 좀 안정적으로 높게 할 수가 있지만, 이제 늑연골을 떼서 수술을 하려면 이제 가슴 쪽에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해야 돼서 이제 흉터가 좀 생기고요.
음, 아,
또 이제 전신 마취를 해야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이제 수술비 증가 그리고 이제 흉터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 좀 들 수 있습니다.
음. 구독과 좋아요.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이 코끝만 연골로 수술을 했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.
네.
이 콧대 부분이.
네.
그래서 요 부분엔 이제 콧대에만 필러를 맞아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
네, 뭐 콧대에 이제 실리콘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좀 높이고자 하실 때, 예, 콧대에만 좀 필러를 맞는 것도 예, 가능은 하십니다.
음. 아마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면은 술 마시지 말아라, 담배 피지 말아라 라고 서-, 선생님들께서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술을 아, 뭐 마시는 게 낫나 아니면 담배를 피는 게 낫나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한 사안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원장님의 선택은 어떤 게 더 나을지 좀 궁금해요.
아, 예, 물론 뭐 둘 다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겠지만요.
그쵸.
예, 솔직히 이제 담배를 더 좀 강조해서 주의를 말씀드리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흡연이 이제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서 이제 상처 회복이나 염증에 좀 취약할 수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금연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네.
음, 그치만 두 개 다 안 좋은 건 확실한 거죠.
아, 네, 그렇죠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급 질문이 생겼어요, 원장님. 이 성형 전문의 분들도 어려워하는 코 모양이 있을 것 같아요.
네, 어, 코가 낮거나 작으면 이제 모양을 좀 높게 하면 되고 또 뭐 휘어 있는 코도 뭐 바로 잡으면 되긴 하는데요.
음. 음.
근데 아무래도 코가 이제 많이 크면서 또 코끝은 처져 있고 그런 분들은 이제 코가 좀 작아지거나 이제 얇아지게 해야 하는데 이제 그런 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음. 어, 역시 상담을 통해서 본인 코에 맞는 피드백을 받는 게 가장 빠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럼 원장님, 코 수술은 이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되나요?
네, 보통 코 수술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수술 시간은 다른데요.
음.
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코끝, 콧대 성형은 이제 한 시간 정도 소요되시고요. 그 외에 이제 코에 있는 뼈가 좀 너무 넓어서 이제 절골을 하시거나 이제 콧볼이 너무 커서 콧볼을 축소하시거나 이런 수술이 병행이 되시면 이제 수술 시간은 좀 증가하실 수 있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이제 마취는 보통 한 네 시간 정도 금식한 후 시-, 후에 이제 수면 마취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아직 들어야 될 얘기도 너무 많고 궁금한 얘기도 너무 많은데 벌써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.
네. 네, 이제 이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많이 해드린 것 같고요.
음.
더 확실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병원으로 좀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정확한 진단은 이제 전문의와 상담하는 방법이 이제 가장 빠르고 이제 정확할 것 같습니다.
네, 원장님, 다음 수업 시간에도 유익한 꿀팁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이지앤 뷰티스쿨에 입학하는 방법, 구독, 좋아요 누르면 성형 꿀팁에 대해서 현직 의사에게 빠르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수업에 만나요. 안녕!